어.
오늘 대피소 삼 화입니다. 오늘 새 멤버가 나왔습니다. 오늘 새 멤버는 자기소개해주세요.
대, 뭐?
어, <laughs> 아니, 어떤 식으로. 야.
그렇군요.
음,
자기소개는 여기까지 하고요. 오늘은 대피소 삼 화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Let's go. 우리는 그렇게, 우리는 그렇게 군인 세 명에서 찾게 되었다. 그래가지고 우리는 식량이 많아가지고 뉴스를 보게 된다.
빨리 너 나와.
앉아야지. 오늘은 뉴스를 보고 깨달았다. 좀비들이 점점 강해진다는 걸. 어쩔 수밖에 없어가지고 우리는 탱크를 갖고 오게 된다. 길어봐, 나 탱크 갖고 올게.
음.
누구야 이거?
누구?
랄랄라야.
야야야.
누구, 누구세요?
누구신, 누구신데요?
누,
이경친이야.
어? 잠깐만 길어봐. 나 탱크 좀 갖고 올게. 그렇게 생존자 두 명을 찾게 되고 우리는 군인 세 명으로 생존자 두 명으로 다섯 명이 된다. 우리는 생존자가 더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우리는 컴퓨터실, 보안실로 가게 되는데 그렇게 우리는 그렇게 우리는 보안실로 가게 돼가지고 우리는 사람들에게 사람, 사람이 되게 되고 사람의 위치를 알게 된다.
친구야, 빨리 가자!
다들 가자!
잠깐만.
무슨 일이고?
응.
뭐야 이거 뭐야?
어디야?
제가
야, 너 왜 또 뭐야? 그거 생존자야. 걘, 걘 군인 안 한대.
아니, 형아, 잠깐만. 형아, 얘 집에 가자.
어. 얘, 얘 아직 집 없어. 얘 처음 한다고 이거. 이 사람 이제 처음 한다고.
거기, 저기, 계속 있으세요.
다리 일단 여기 일단 생존자는 여기 숨어 있으세요. 우리 군인들이 먹을 거 갖고 오겠습니다. 잠깐만요. 탱크 갖고 올게. 탱크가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그, 나,
잠깐만 나 탱크.
일반 시민들의 모습을 봐봐. 안 지켜도 될 것 같아. 뭐 스커트, 뭐 스커트, 에이 마지칸비 아 러시아
아니, 나 타야지.
잠깐만.
모스카 워스카 헤시아 로르비카 로사레고 레고 로코 로코.
아니, 저건 뭐야?
여기 있어. 빨리 와.
어,
친구야 특별히 하는 거야.
잠깐만. 나나 나랑 차 좀.
그래?
형아!
야, 뒤에 탈 수 있어. 그거 D D.
형아도 같이 가자는데?
야, D D D 그 검은색.
그 검은색 여기 있잖아. 그 여기 여기 탈 수 있어. 여기.
모스크, 모스크,
됐다. 비켜 봉준!
나 딴 거, 나 딴 거 소환해야겠다.
<laughs> 마트로 가자 마트.
뭐, 형아, 문 잠갔어?
어, 문 잠갔어.
모스크,
뭐?
그 애기 뭐지? 이따 됐고, 야 일단 먹을 거 잘 챙겨.
형아, 형아가 뭐,
먹을 거 챙기고 물도 챙겨야 돼.
뭐, 궁금해.
물.
형아, 목말 물, 미친놈.
물 챙기고 콜라 챙기자 콜라. 우리는 그렇 우리는 그렇게 우리는 그렇게 좀비 사태가 일어나가지고 우리는 빨리 찾게 되는데 어?
콜라 달라니까 진짜 콜라 먹고 싶어.
일단 됐고 야 다들 탱, 이제 다 챙겼으면 다들 탱크로.
응.
뭐야 너 언제 왔어? 야, 야 어디 갔어? 야 빨리. 자 얘들아 다들 타.
뭐, 뭐.
빨리 마. 그거 아껴 써야 된단 말이야. 자 다들 내 말 들어라. 다들 지금 탱크 뒤에 탈 수 있으니 탱크 뒤로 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메리 가자. 뭔가 애기를 놓친 것 같은데 뭐 일단 잘못. 야 잠깐만 피해. 저 자동차 뭐야? 아
음, 네 번, 네 번째.
그래 어 먼저 가세요. 먼저 가세요. 먼저 안 가래. 가자. 로스카 로스카 에시아 로키. 범죄인 알아서 쫓아오겠. 아니 파르마리 베이컨님은 알아서 쫓아오겠지. 어. 야 도착했다. 가자.
오케이. 형아, 그 친구는?
음, 그 애기?
응.
그 애기 말고 그, 그 뭐지? 생존자 한 명 더 있어?
생존자?
어 맞다. 생존자 그 걔. 야 내려 내려 내려.
검은색 같아.
어 걔는 어 알아서 올 거야. 어 여기 있네. 쟤 군인인데 진짜.
맞아, 내 말이 맞잖아. 알아서 군인 된다고.
야, 나는 경찰국장이야.
우리 곱창 맞자고?
그래,
근데 나, 근데 왜 나는 경찰국장이냐고.
이, 이 <laughs> 몰라.
뭐,
네가 알아서 바꿔야지.
나 너무 바꿔야겠다.
뭐지? 말?
어, 됐다.
그렇게 우리는 에스씨피 요원을 잃고 우리는 생존자라 이렇게 돼버렸다. 밖에 일본들이 우리를 공격하기 시작했고 우리는 그렇게 문 안 잠겨져.
형아 문 잠가.
이거 탱크 때문에 탱크가 우리 문을 못 닫게 해놨다. 그래가지고 직접 어떻게 운전할 수 있나? 잠깐만. 운전 가능하다. 운전 이렇게 하고 그러면 문 닫을게. 들어가야겠다 빨리.
문 잠가 이제.
다시.
Yes.
오빠,
침침하세요.
아니야, 나 아직 생각났다.
자, 오늘은 클라가 뭐야, 누구세요?
오빠, 성오빠?
어? 누구야?
그, 나 다- 자기소개 아까 못했잖아.
어, 어.
다시 해도 돼?
그래, 다시 해봐. 그러면 자신 있게. 어? 자기소개.
안녕하세요. 저는, 어,
고양이 일어나고
우동고행? 그런 식으로 할까, 그냥?
이라고 합니다.
네, 우동고행입니다.
그래가지고 오늘은 대피소에 새로운 멤버가 그래가지고 나왔는 그래가지고 같이 새 멤버나 같이 대피소를 한다고 아까 전에 처음에 말했잖아요. 그래가지고 사 화, 오 화, 육 화에도 계속 나올 겁니다.
문 열어!
아니, 문 열지 마. 밖에 괴물들이 너무 많아.
그러면 형아, 나 아까 에스씨피에 버렸어. 아까 에스씨피 나가게 만들었어.
자, 얘들아, 다들 여기 앉아, 다들 여기에 쉬고 있어. 나 잠깐만 밖에서 밖에서 잠깐만 에스씨피 요원들을, 야, 나가면 안 돼. 왜 그러지? 얘들아! 야, 김호야, 뭐해? 뭐 하는 건고? 들어와. 호야, 뭐하냐, 또.
어디 그
일단 됐고. 오늘은, 대, 잠깐만, 얘들아, 나 잠깐만.
저를 또 컴퓨터.
음, 음. 누구인지 모르겠지만 그냥 무시해.
맞아, 그냥 무시해. 아하, 어? 그거 이 사람은 계속 눈을 계속 쳐다봐야 되는데.
응? 응. 야, 에스씨피가 어디 이상해. 어디 있어? 일단 내 거.
왜 날 찾냐고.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지금 밖에 좀비들이 난리나는데 지금 이게 지금 경찰에 신고할 난리입니까? 지금 밖에 좀비들이 난리나는데
봐봐, 봐봐.
이 사람, 야, 이 사람은 왜, 어,
형아,
안 되겠건. 이렇게 난리 된 상, 이렇게 난리 된 상, 저희가 다음 다들 조,
아니, 나 근데 나 그냥.
당신이 체포됐습니다.
조용히 하라고 진짜.
왠지 압니까? 당신은 경찰, 경찰 주차장에서 위반을 했습니다.
자, 오늘 녹 이렇게 소환
같이 경찰서에 있습니다.
그냥 가.
안 되겠어. 이렇게 시끄러우면 어, 자, 어쩔 수 없게 다음 화에 계속 갑니다. 여러분들 삼 화를 재밌게 보신다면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띠띠띠띠띠.
바이바이.